오늘은 봄의 두 번째 절기 우수입니다. 우수 경칩에 대동강물 풀린다라는 말이 있듯이 추위가 누그러지고 따뜻한 봄 기온이 오는 시기인데요. 오늘 낮부터 기온이 올라서 평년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아침까지는 여전히 영하권을 보이긴 합니다. 광주와 목포가 영하 2도까지 내려가 있는데요. 점점 서풍이 불어들어와서 낮부터는 기온이 10도를 웃도는 곳들이 많겠습니다. 광주와 여수가 11도까지 오르겠고요. 목포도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렇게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일교차가 많이 벌어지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은 기온도 되찾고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공기 또한 깨끗해서 바깥 활동하기 좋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여전히 영하권인 곳들이 많은데요. 담양이 영하 4도, 화순이 영하 5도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10도를 웃도는 곳들이 많겠습니다. 순천 12도, 여수와 고흥 11도가 예상되고요. 목포의 낮 최고 기온 8도, 강진과 장흥, 완도가 11도가 예상됩니다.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의 낮 최고 기온 9도를 웃돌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모레 밤부터 비가 시작이 돼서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정보 전해드렸습니다.